하고 싶지 않아가지고. 야, 나 찍지 말아라. 다시 봐봐. 고개 좀 들어봐.
<laughs> 입 너무 벌렸지? 나 느꼈어. 입을 나 너무 벌렸지?
어. 어, 뭐야. 마지막 사진이 좀 이상해. 하지만 이 사진은 좀 괜찮은 것 같아.
나 너무 싱하형 같이 생겼는데? 야, 여기, 여기 한동대학교 거기 갔다. 코인원이야.
아, 코인원이야.
맞지? 아, 나 수원이 닮은 거 생각났어. 그거 너 타이어 모델 알아?
타이어?
그 미쉐린.
어.
여자애? 갑자기 여자애?
이렇게.
<laughs> 그 얼굴 닮았지?
갑자기?
형 미쉐린 뭔지 알아?
부담된다 이거.
이게 존나 경직돼가지고 얼굴 봐봐.
그니까.
존나 못생겼지?